안녕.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요. <laughs> 저는 매우 잘 지냈습니다. 이래저래 일이 바빠가지고 유튜브는 잘 못하고 있다가 이제 다시 시작을 하려고 <laughs> 하고 있고요. 현재 시간은 5시 55분, 6시가 곧 되는 시점인데, 오늘의 주제는 강아지와 함께하는 서울여행. 아마 주로 또 먹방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카페 투어를 가려고 하고 있고요. 첫째 날에는 아마 이태원 용산 쪽 위주로 가게 될 거고, 둘째 날에는 안국역 쪽 무조건 가게 될 것 같아요. 일단 숙소, 애견 동반 숙소부터 해서 애견 동반되는 카페, 밥집은 사실 잘 안 알아봐서 모르겠어요. 저랑 뽀랑 뭐 가족들 같이 가고요. 남편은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집에 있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박수! <laughs> 야밤 도주 아니고요. <laughs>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가자! 또 순간 유튜브인 거를 깜빡했네요. <laughs> 비빔밥이랑 황태 이거 시켰거든요. 여기는 천안 휴게소인데 진짜 잘 나와요. 맛있어요. 그리고 애견 동반은 안 되기 때문에 애들은 산책시키고 차 안에 뒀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을게요.
안 마셔?
아빠
먹고 가.
뒤로 하고 뒤로.
뒤에서 신경 써서 좀 같이 보자, 내비를. 이제 안 비싸지. 이 먼 거리를 안 타면은 지금 이렇게 뭐 이렇게 밀려서 지금 몇 시간이 걸리잖아.
아, 진짜.
KTX 밀리는 거 없이 2시간도 안 걸려서 딱 도착해 주는데 당연히 비싸.
아, 시끄러.
인생은 그렇게 흘러 흘러.
한편 나왔냐?
이태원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오늘은 용산에서 카페 세 군데 정도 갈 것 같아요.
사람들은 친절하기도 해.
그러니까 서비스 주셨어요. 우리 총것들한테.
<laughs> 뭔 말을 그렇게 하세요.
자, 뽀도 배고팠지요?
총것들이라니요. <laughs>
우잉. 옷을 좀 덜 촌스러운 거 입고 올걸.
그러니까 피크를.
아, 잘 갔다. 이건 없네. <laughs> 웃기다, 노아야. 왜 그거는 또 다 없는데. 진짜 좋다. 이런 거 좋아, 진짜.
동영상 좀 찍어.
근데 이거 무슨 크림이래?
저거 뭐야? 하트.
아니, 다시. 그러면 깨깨로도 뭐 위에 알맞은 부분.
안녕하세요.
지금 도토리 왔는데 여기 2층도 있어요. 오늘은 2층에서 한번 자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가보자. 이거 뭐야? 오, 오,
이 자리에 앉으면
너무 이쁘다.
음.
여기 이렇게 그릭 요거트 판매하고 있어요. <gasps> 와, 이거 벌꿀 장난 아니다. 시각 미쳤고요. 귀여워. 여기 그래놀라도 판매하고 있었었고 제가 미리 사전조사를 해왔는데, 아, 이 도토리 모양 마들렌. 도토리가 가습기를 맡고 있어. 대박. 내 세상이다. 어머, 귀여워. 미쳤다. 컨셉이 미쳤다, 진짜. 이 약간 흔한 사각 이것도 이렇게 눈으로 하니까 진짜 여기만의 시그니처가 되는 것 같아. 미쳤고요.
뭐
엄마 내가 사진 찍어줄게. 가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여기 괜찮아? 여기 찾았어. 야. 이 그릭 요거트. 얘 뭐. 이거는 도토리 모양 마들렌, 그리고 머쉬룸 스프, 주스.
바뀌었어.
어? 어떻게 먹냐?
이거 꼭 애기 밥 먹인 것 같다.
응?
하지만 내 입으로.
진짜 이거는 건강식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
이거 따뜻할 때 먹어야 돼. 크림.
음.
자기도 먹어봐. 곶감도 있고
곶감도 있어.
벌꿀.
오, 꽤 비싸겠다.
아니요.
1만 원?
10,000원이었나?
거의 2만 원이야.
얘가?
그래.
비싸.
아, 얘가 10,000원이구나.
좀 고위 관료.
네. 이거 안 드시고. 여기 다시 안
뭐,
스프?
따뜻해.
이 스프나 먹게 그거 먹어봐라. 맛있다.
4만 원 되겠네.
지친 그녀.
음.
Made in 서울.
Made in 서울.
In 담양. 담양 출신. 우리 테라스가 여기가 있는지 모르고 다른 데를 갔는데 여기도 있어요, 테라스 자리가. 여기를 있을 걸 그랬네. 빨리 빨리 지나가야겠다. 줄 짧게 해서. 코끼리 베이글 왔어요. 여기선 포장만 하고 가려고요. 네, 못 들어가요. <laughs> 숙소 지금 들어왔어요. 여기가 이렇게 규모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시원하게 개방감이 좋아요. 이렇게 주방 있고 원래 스튜디오로 사용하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가보면 좀 최근에 이렇게 오픈한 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애견 동반이기 때문에 화장실도 보면 조금 오래된 느낌 살짝 있긴 있어요. 네. 일단은 이렇게 위에가 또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가자, 로아야, 가자. 이렇게 뭐지 이게? 경사 굉장히 높으니?
일로와, 이리와. 못 가겠어? 나 혼자 갔다 올게. 아, 와, 여기가 진짜 좋다. 여기서 촬영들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수영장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촬영용으로. 근데 서울 시내가 이렇게 보이는, 여긴 연희동에 있는 숙소예요. 연남동 바로 옆에. 뽀가 시골개라서 이태원에서 아무리 산책을 시켜도 화장실 안 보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이는 여기 놀이터가 있길래 바로 갔더니 화장실을 이제야 봤어요. 지금 오후 3시인데. 여기는 이렇게 개방감이 진짜 좋고 애견동반 돼서 오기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대는 저희가 30만 원 정도에 이제 숙박을 해서 그래 싼 편은 사실 아닌 것 같아요. 퀄리티에 비하면. 그치만 서울이기도 하고 가족 단위로 오기에 규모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살아났어. 뽀가 담양 출신이라 그런지 너무 서울을 적응을 못해요 지금. 이제 뽀가 <laughs> 이제 행복해. 아이고 이제 행복해. 주눅이 들어가지고. 얘는 시골개, 얘는 서울개. 왜? 또 왜? 안 돼! 안 돼! 이렇게 아직 예쁜 트리가 있습니다. 여기도 있네요. 위에 말고. 여기 들어가지 마! 뭐야? 이게 뭔 일이야? <laughs> 여기 들어가 버렸네. 들어가지 마! 코끼리 베이글 사왔는데 봐보세요. 이렇게 커요, 진짜. 이게 얼마나 하냐면 거의 베이글에 입을 이렇게 찢어놨어. 먹어볼게. 아, 이것도 무화과 베이글인데 하몽? 이런 햄도 들어있고 무화과 이렇게 절인 거 있어요.
성아, 여기에서 우리 이거 지금 뭐 이렇게 아빠 뭐 일곱, 어쨌든 강아지 포함해서 일곱 가족인데 너도 있거든? 너가 누구일까? 몇 번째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동네 한 바퀴 산책을 하러. 아, 저기 마이크 겹치거든요? 조용히 좀 해주시겠어요? 동네 한 바퀴 산책을 하러 가고 있고요. <laughs> 둘 다 얼굴이 띵띵 부었죠? 어제 이쪽에서 치킨을 먹었는데요. 치킨이 진짜 대존맛이었다는. 치킨, 여기 치킨 진짜 맛있더라. <laughs> 서울 와서 치킨 먹기. 그럼 산책을 하고 돌아가 보도록.
가자.
저 촌개가 화장실을 용산에서 카페 탈 때 한 번도 안 가더니 진짜 여기서 바로 싸더라. 촌스러워요, 촌스러워. 얘는 made in 서울이거든요. 얘는 고향이 서울이에요. 그냥 그렇답니다. 아침빵을 또 먹어요. 어제 카페를 몇 개 갔더라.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로아는 이렇게 체력이 끝났나 봅니다.
여기다 넣어야지.
아침에 산책 갔다 왔더니 지금 저렇게. 얘는 쌩쌩해요. 왜냐면 산책 절반도 안 한 것 같아요, 보니까. 뭐야? 잉? 로아야.
부르지 마, 짜샤.
<laughs> 진짜 모르지 마. 아, 미안해.
어린 게 귀찮게.
약 300m 앞 급커브 주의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영아야, 립스틱 좀 줘봐.
약 50.
저희는 아티스트 카페 가려고 하는데 여기 정독도서관에다가 주차를 했어요. 좀 기다려야 돼서 차를 빼려고 그랬는데 그냥 좀 기다리니까 금방 자리 나오더라고요. 여기에 대면 금액도 좀 저렴한 편이고 주차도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견동반 하실 경우 이렇게 <laughs> 화장실도 가능. 서울은 지방이랑 다르게 공원이 너무 뭔가 적어서 애들 좀 화장실 보는 게 지금 좀 생각보다 문제였다는? 다행히 숙소 앞에 놀이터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그래요. 그럼 아티스트로 가보겠습니다.
아, 지나가는 거야? 나도.
가자.
여기 자리도 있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남편 것도 포장해서 갑니다. <laughs> 윗보는 저기 가고 있어. 아, 즐거운 여행을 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안녕. 다 같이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서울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아빠 보러 갈까? 아빠? 아빠? 근데 눈알 색깔이 왜 저렇게 파란색이랑 초록색이야? 아빠?
Give it to me like.